여러분, 관점이라는 말은요, 본다라는 말이에요. 잘 알듯이 여자가 시장을 보고 왔다, 이 말은 시장을 보고 구경만 한 것이 아니라 물건을 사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자가 다른 남자를 보았다, 이 말은요, 불륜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에요. 탈선했다라는 것이에요. 맛을 보았다, 이 말은 먹어보았다는 말이에요. 매운맛을 보여주겠다, 이 말은 내가 가만 안 두겠어, 혼내겠어, 이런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관점이라는 거예요. 보는 것이 달라요. 여러분, 편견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편견은 잘못 본다는 것이에요. 결혼한 아들이 부모님에게 잘못하면 아들이 나쁜 것이 아니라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 며느리가 나쁘다, 그래서 우리 아들 배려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잘하면 우리 아들은 원래부터 천성적으로 착해서 우리 아들이 잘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딸이 그릇을 깨거나 밥을 하다가 태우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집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그릇을 깨거나 밥을 태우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너는 시집 오기 전에 뭘 배웠냐? 네 어머니는 밥하는 것도 가르치지 않았냐? 이것이 바로 편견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일인데 딸이 하는 거와 며느리가 하는 것이 달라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사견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사견이라는 것은 좋은 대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다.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보신탕을 좋아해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구나. 이게 바로 사견이라는 거예요. 자기 좋을 대로 생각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편견을 가져서도 안 되고 사견을 가져서도 안 되고 바르게 올바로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전에 저 태백시에 태백 순복음교회 부흥회를 간 적이 있어요. 식사를 하고 그리고서 태백산에 올라가서 태백산에서 식사 대접을 잘하고 구경도 하고 그러다가 꿩 농장을 갔어요. 그런데 이 꿩들이, 야, 꿩 농장 갔더니 쟁기, 뭐 까투리 별게 다 있어요. 그런데 이 꿩들이 전부 다 빨간 안경을 쓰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야, 나 그때 처음 봤어요. 야, 꿩들이 멋쟁이다. 태백꽁은 전부 다 안경, 선글라스를 쓰고 있네. 왜 그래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하는 얘기가, 목사님, 꿩이요, 원한이 야생이라서 그냥 놔두면 지들끼리 다 찍어서 싸매가지고 맞박에 피나고 털을 다 뽑아놓고 다 자기들 싸워도 전멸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경을 씌워놓으면 사이좋게 잘 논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씌워주시는 사랑의 안경, 믿음의 안경, 축복의 안경을 끼우면 여러분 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것이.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씌워주시는 좋은 안경을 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안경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안경을 쓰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